안녕하십니까. 저는 안골포 중학교 기자 최효원입니다. 꿈이 다양한 만큼 더 많은 체험 기회가 제공된다면 학생들이 진로를 찾는데 풍부한 도움이 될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저는 행복마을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행복마을학교는 목공, 제빵, 도예, 요리, 마을 방송 등을 주제로 학생들이 여러 가지 진로 체험을 하는 미래형 배움터입니다. 저는 지금 도예 체험실 앞에 와 있는데요. 지금 들어가 인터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얘는 그냥 구우면은 약간 갈색 나오고.
지금 도예 수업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제일 재밌어 보여서.
네. 그럼 지금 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 컵 만들기랑 그릇 만들기 하고 있습니다.
실제 체험을 해본 소감은 어떻습니까?
흙을 만져보니까 좀 되게 축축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단순한 직업 체험이 아닌 꾸준하고 심도 깊게 진로를 탐색하는 과정을 통해 학생들이 미래를 이끌어 나갈 인재로 한 발 한 발 꿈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골포중학교 최효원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골포 중학교 최하성입니다. 행복마을 학교는 목공, 제빵, 동, 도예, 요리, 마을 방송 등을 주제로 학생들이 여러 가지 진로 체험을 하는 미래형 배움터입니다. 저희는 그중 커피 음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커피 음료 수업을 선택한 이유가 뭐야?
가위바위보 져서.
실제 체험해 보니까 어때?
재밌고 어릴 때부터 커피 만들어보고 싶었는데 만들어봐서 즐거워 즐거워.
지금까지 안골포 중학교 기자 최하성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골포 중학교 기자 신지우입니다. 꿈이 다양한 만큼 더 많은 체험 기회가 제공된다면 학생들이 진로를 찾는 데 풍부한 도움이 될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저는 행복마을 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행복마을 학교는 목공, 제빵, 도예, 요리, 마을방송 등을 주제로 학생들이 여러 가지 진로 체험을 하는 미래형 배움터입니다. 먼저 도예 체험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사용할 때는 얘를 하거든요. 그래서
단순한 직업 체험이 아닌 꾸준하고 심도 깊게 진로를 탐색하는 과정을 통해 친구들은 미래를 이끌어 나갈 인재로 한 발 한 발 꿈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골포 중학교 기자 신지유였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골포중학교 기자 김규빈입니다. 꿈이 다양한 만큼 더 많은 체험 기회가 제공된다면 학생들이 진로를 찾는 데 풍부한 도움이 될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저는 행복마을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행복마을학교는 목공, 제빵, 도예, 요리, 마을방송 등을 주제로 학생들이 여러 가지 진로 체험을 하는 미래형 배움터입니다. 저는 그중 제빵을 소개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그죠? 다 친해져야 돼요.
와, 확실히 정말 빵 냄새가 맛있고 친구들이 열심히 하는 걸 보니 저도 뿌듯하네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골포중학교 기자 김혜솔입니다. 꿈이 다양한 만큼 더 많은 체험 기회가 제공된다면 학생들이 진로를 찾는 데 풍부한 도움이 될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저는 행복마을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행복마을학교는 목공, 제빵, 도예, 요리, 마을 방송 등을 주제로 학생들의 여러 가지 진로 체험을 하는 미래형 배움터입니다.
실제 체험해보니까 어때?
평소엔 체험할 수 없는 그런 거라 해서 아주 좋았습니다.
이곳은 댄스 교실입니다. 실제 체험해보니까 어때? 재미있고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골포중학교 기자.
이것이 도예 체험실인데요. 그럼 한번 들어가 학생들을 지 미래로
하냐고. 아, 잠만 아직 읽고 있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기회가 제공된다면
컷!
여기가 목용 그 뭐였더라?